보자, 어휘. 1번. 1번에 얘들아, 시작하자마자 너무 편하게 키워드 바로 등장해줬지. Moving. 얘들아, 여기 moving이 무슨 뜻일까? 이동이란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명사로 뭐로 썼어? 이사를 쓴 겁니다. 이사. 그러면 첫 번째 봤더니 이사는 is difficult for everyone. 사실 모든 사람한테 다 뭐하지? <clears throat> 굉장히 어려운 거야. <clears throat> 모든 사람한테 어렵지만 it is particularly stressful. 특히 더 스트레스 받는데 누구한테? 아이들한테. 이거 노란색으로 쳤다는 건 이거 어떤 문장? 중심 문장. 얘들아, 그럼 이사에 대해서 선생님이 한번 얘기해 볼게요. Positive, negative. Negative지. 얘들아, 특히 더 누구한테? 아이들한테는 특히 더 뭐하다? Negative하다라는 얘기 해준 거죠? 됐니? 그럼 이제 뒤에 무슨 얘기 해줄까, 얘들아? 이사하면 아이들한테 굉장히 뭐해? 안 좋아. 막 이런 얘기 해주지 않겠어? 딱 봐도? 그럼 봤더니 아이들은 얘들아, 잃어. 그들의 안정감을 잃게 됩니다. 그리고 아이들은 느끼죠. 뭘 느끼냐면 disoriented, confused랑 마찬가지로 혼란스러움을 느껴. 얘네 언제 혼란스러움 느낄까 하고 봤더니 그들의 루틴이, 일과가 is disrupted, 붕괴됩니다. 일과가 무너지고 그 다음에 all that is에서 이것 좀 한번 수식해볼까? All 다음에 that is 주관대로 수식해줘야죠. That is familiar, 뭐 한 것이? 친숙한 모든 것이 is taken away, 빼앗긴 거지. 사라진 거지. 그러면 얘들아, 사실 두 개 같은 얘기 아니야? 얘들아, 일상이 무너졌다는 건 친숙한 게 없어? 졌다는 거랑 같은 말인 거지, 완전히. 그러면 여기서 얘들아, 일상이 무너지고 친숙한 게 없어졌다는 건 사실 한마디로 하면 다시 뭐 했다는 거야? 이사 갔다는 거지. 이렇게 되면 아이들 굉장히 혼란스럽고 안정감도 떨어져. 그러니까 안 좋아. 그치? 그래서 여기 이제 구체적으로 얘들아, 이제 몇 살? 3세에서 6세 아이들. 무슨 얘기 해줄까? 또 이사 가면 안 좋아 이런 얘기 하지 않겠어? 그러면 이런 어린 아이들은 특히 더 affected, 뭘 받는다고? 영향을 받는데 뭐에 의해서? 이사에 의해서 특히 더 영향을 받아. 새로운 내용 없죠, 지금? 그러면 뒤에 봤더니 their understanding인데 그들의 이해. 언제? At this stage. 이 시기. 이 시기는 몇 세에서 몇 세? 3세에서 6세. 그 나이대에 이런 아이들의 이해력은 is quite literal인데 얘들아, literal 하면은 너네가 뭐만 떠오르냐면 문자 그대로 이런 의미만 떠오르지. Literal이 근데 문자 그대로가 1번 뜻이 맞거든요. 근데 얘가 또 다중의미로 무슨 뜻으로 사용되냐면 literal이 상상력이 부족한이라는 의미로 또 쓰입니다. 여기서는 그 의미야. 그래서 공부를 해놔야 돼. 그러면 이 나이 때 아이들의 이해력은 얘들아, 좀 뭐가 좀 떨어진다? 상상력이 떨어진다. 여기 literal 단어 공부해 놓으세요.
알겠죠? 이 나이 때 아이들은 상상력이 떨어져. 그러다 보니까 이 어휘 문제가 바로 정답으로 이제 출제된 거거든. 그래서 it is easy로 원래 출제를 했잖아. 쉽대. 그러면 여기 구조 잠깐 봤더니 it be형 to에 가운데 for 있으면 무조건 의미상의 주어다. to부정사 앞에 for는 무조건 의미상의 주어예요. 그럼 얘는 가주어, 얘가 진주어, 가운데 있는 for는 뭐라고? 얘는 의미상의 주어. 그러면 아이들이 imagine 뭐 해봐? 상상해봐. beforehand는 부사죠? 먼저 미리 상상을 해볼 거야. 근데 뭘 상상해볼 거야? 새로운 집과 새로운 방을 먼저 상상해보는 게 easy하다라고 출제를 했잖아. 근데 얘들 앞에서 얘네 뭐가 없다 그랬지? 상상력이 풍부하지 않다라고 언급을 했는데 여기선 갑자기 쉽대. 되니? 안 되지. 그래서 여기 정답이 hard나 difficult로 바뀌었어야 된 거야. 그러면 여기도 결국 내용 정리하면 얘들아, 이사하면 아이들한테 좋다 안 좋다? 안 좋아. 그러면 어린아이들은 may have 가지고 있는데 worries 뭘 갖고 있지? 걱정을. 어떤 걱정을 할까 하고 봤더니 애기들이 이런 걱정한대. Will I still be me? 내가 여전히 날까? In new places 어디서? 새로운 장소를 가도 난 여전히 날까? 그 다음에 어 뭐야, 목소리 왜 이래? 내 장난감과 침대는 come with us 나랑 같이 오는 거 맞아? 라는 걱정을 한다는 거지. 이사하기도 전에 얘 뭘 받고 있는 거지 지금? 걱정, 스트레스 받고 있는 거지. 그러면 얘들아, 이사할 때 아이한테 좋다 안 좋다? 안 좋아. 근데 이 지문은 너네 좀 내용 잘 공부해야 돼. 이 지문은 문제점만 제시하는 게 아니에요. 문제가 나왔으면 얘들아, 누구 제시해 줄 것 같아? 그래, 어떻게 하라는 좀 해결책까지도 좀 얘기를 해줄 겁니다. 그게 바로 노란색 문장이야. It is important. 중요해. 뭐 하는 게 중요해? Establish는 확립하라는 거지. 뭘 확립하래? 야, 균형을 좀 맞춰. 뭘 균형 맞추냐면 between 나오면 너네 뭐 떠올라? Between A and B. 여기까지 이렇게 가네요. 이 앞이 다 A고 이 뒤가 다 B네. 그랬을 때 병렬 구조도 문제 한번 볼까? Between A에 validating으로 나왔지. 그러니까 and 다음에도 모양 맞춰줘야 되니까 A랑 B 모양 맞춰야 되니까 얘도 뭐로 써야 돼? 무조건 ing로 해서 모양 일치시켜줘야죠. 병렬 구조. 그러면 요거 하는 것과 요거 사이에서 좀 균형을 맞추는 게 매우 중요하다를 해결책으로 제시했네. 그럼 어떤 해결책이 나왔을까 하고 봤더니 아이의 과거 경험을 좀 인정해 주래. 아이가 그 이사 오기 전에 살던 모습이나 기억들을 다 인정해 주라는 거지. 그것과 그 다음에 또 초점 집중도 해야 돼. 뭐 하려고 집중해? help는 준사역 동사지. 그치? 아이들이 adjust 뭐 할 수 있게끔? 얘네가 조절하고 적응해 나갈 수 있게끔. 어디에? 새로운 장소에 얘네가 맞춰 나갈 수 있게끔 도와주는데 또 집중을 하는 요 사이에 뭘 맞춰야 된다? 균형을 맞춰야 된다. 그러면 해결책 잠깐 말로 한번 선생님이 한번 정리해 볼게. 얘들아, 해결책은 얘네 기존 경험을 좀 뭐 해주라는 거야? 기존 경험을 죽이는 게 아니라 인정해 주라는 거지.
얘네 기존에 이런 경험이 있었잖아. 이것도 인정해주고 새로운 장소에 대한 뭘 하도록, 적응을 하도록 또 뭐 해줘야 돼? 도와줘야 돼. 이 두 개를 적절하게 잘 섞어서 해결해 주라는 거지. 됐니? 그랬을 때 여기 문법 보이는 거 이제 뭐 있는지 좀 더 볼까? 병렬 구조는 얘기해줬고 help는 준사역 동사지. 그러면 얘들아, 준사역 동사니까 뒤에 목적어 다음에 뒤에 목적격 보어에는 동사 원형이 나오기도 하지만 여기 누굴 넣어서 해도 돼? to부정사를 넣어도 사실 문제가 되지 않죠. 됐니? 그랬을 때 그러면 우리 이제 해결책까지 나왔으니까 뒷문장 이제 되게 쉽게 보일 거야. 봐봐. 아이들은 need to have opportunity. 뭘 가질 필요가 있다? 기회를 가질 필요가 있는데 얘네 뭘 가질 기회가 있냐면 share their backgrounds래. 그들의 배경을 뭐 하겠대? 공유할 거야. 그들의 배경을 공유할 건데 in a way는 이런 방식 속에서지. 어떤 방식 하고 봤더니 저 방식은 respects. 뭐 해주는 방식? 존중해주는데 그들의 past 뭐를? 과거를. 이거 뭐야? 기존 경험 인정해주란 얘기잖아 또. 그들의 과거를 존중해주는데 뭐로서? 중요한 부분으로서. 뭐의 중요한 부분? Who they are. 그들이 누구인지. 그들이 누구인지에 대한 굉장히 중요한 부분으로서 그들의 과거 경험을 존중해주는 방식 속에서. 이런 방식 속에서 그들의 background, 배경을 share, 뭐할? 공유할 opportunities. 뭘 가질 필요가 있다? 기회를 가질 필요가 있다. 그래서 아이들의 기존 경험 그대로 보여줘라. 인정? 해줘. 그러면 이게 contribute는 뭐뭐에 기여하다지. 이랬을 때 너네 문법 포인트가 딱 하나가 딱 눈에 보이네. 이 to를 너네가 항상 뭐라고만 생각하냐면 to 다음에 너네 동사 원형으로 바꿔내면 잘 못 찾아내. 근데 contribute 해석 어떻게? 뭐뭐에 기여하다지. 뭐뭐에라고 해석했어. 그러면 얘는 to부정사일까 전치사일까? 얘는 항상 전치사입니다. contribute는요. 전치사라는 소리는 선생님이 이제 역으로 질문할게. 그러면 뒤에 동사 원형을 써야 돼? 동명사를 써야 돼? 그래서 여기 누구 나온 거야? 동명사가 나와주는 거야. 걸리면 안 돼, 이거. 그냥 build로 바꾸는 거. 그러면 이거는 뭐에 기여하냐면 공동체 감각을 빌딩, 형성해 주죠. 그러면 공동체 감각이 생겼어. 그러면 그것은 essential, 뭐다? 필수적인데 모든 아이들한테 뭐야? 필수적이지. 특히 이런 아이들인데 in transition, 뭘 겪고 있는? 변화를 겪고 있는 모든 아이들한테 필수적이다. 저기서 변화는 사실 얘들아 뭘 얘기하는 거죠? 이사 얘기 또 했던 거지. 그러면 지문 내용 최종 정리해볼까? 얘들아, 이사하는 건 아이한테 좋은 경험, 나쁜 경험? 뭔가 나쁜 사건이 터진 거야. 아이한테는 스트레스 받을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거에 대한 해결책으로는 얘들아, 기존 경험을 인정해서 새로운 곳에 적응하는데 균형 맞춰서 좀 도와줘라. 됐니? 지문 이해됐죠? <clears throat> 봅시다. 3번. 요거 선생님이 좀 그림을 좀 그리면서 좀 할게. 키워드는 이미 등장했지? 키워드. 얘들아, 키워드 누구야?
옥신. 옥신이란 말 되게 얘들아 이거 저거 하지 않니? 생소하지 않니? 호르몬 이름이라서 이거를 잘 아는 사람 없고 혹시 옥신 알고 있는 사람 있니? 잘 몰라? 들어본 적도 없어? 다 들어봤죠? 옥신각신 막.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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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옥신 아니야, 얘들아, 절대. 그럼 봐봐. 식물의 성장과 연관되어 있는 거거든? 식물의 성장은 is controlled. 뭘 받고 있다? 통제를 받고 있는데 누구에게 통제받아? 호르몬에 의해서 통제를 받는데. 근데 얘들아, 호르몬이 부르는 걸까? 아니면 옥신이라고 불리는 걸까? 그래, 그러면 여기 현재 분사 써야 돼? 과거 분사 써야 돼? 당연히. 과거 분사로 수식해줘야 되지. 누구까지 묶었을 때? auxins까지 묶었을 때. 그러면 여기까지 일단 한번 1차 해석하면 옥신이라고 불리는 호르몬인 거지. 그 다음에 또 2차 해석 볼까? found는 발견하다라는 타동사거든. 역시 마찬가지야. 여기 뒤에 누구 없어, 지금? 그럼 얘는 과거 동사일까? 과거 분사일까? 얘도 역시 과거 분사로 얘를 뭐 해준다? 꾸며준다. 이 옥신은 발견돼. 어디서 발견되냐면 첫 번째 팁이 얘들아, <laughs> 팁 받아가세요. 그 팁 아니지? 팁이 뭐 있어? 얘들아, 우리 fingertip 하면 뭐야? Fingertip. 손끝. 그 다음에 roots of plant는 식물의 뿌리. 그러면 이 옥신은 어디서 발견되냐 하고 봤더니 첫 번째는 줄기의 끝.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식물의 뿌리에서 발견된다는 거지. 그러면 우리 여기까지 이제 첫 번째 문장 확실하게 정리하고 갑시다. 왜냐면 여기서 지문 끝나요. 할 얘기 다 했습니다. 얘들아, 식물이 성장하는 걸 통제하는 게 누구지? 옥신이야. 그러면 이 옥신은 얘들아 누구랑 관련돼 있다고? 식물의 성장과 관련돼 있어. 근데 식물의 성장과 관련돼 있는데 얘는 두 군데에서 발견되지? 어디랑 어디? 줄기와 어디? 뿌리 뿌리 여기서 발견된다는 거지. 됐니 이거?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한번 봅시다. 과거 분사를 계속해서 잘 잡아내는 게 좀 보여야 되거든. Auxins가 주어져. 그러면 질문, produce는 생산하다라는 타동사거든. 근데 뒤에 누가 안 보여? 목적 안 보이지? 그럼 얘는 과거 동사 아니면 과거 분사? 그래, 바로 분사로 잡아서 수식해줘야 돼. 어디서 생산되는? 줄기의 끝에서 생산되는 auxins죠. 이 옥신은 tend to accumulate, 뭐 하는 경향이 있다? 축적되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accumulate는 양형동사가 다 돼. 무엇 무엇을 축적시키다도 되고 본인이 축적하는 것도 되죠. 축적되는 경향이 있는데 얘 어디에 축적되냐면 줄기의 이쪽 면에 축적될 거야. 근데 어떤 면 하고 봤더니 that is in shade. 어디에 있는?
그림자 쪽에 있는 면에. 그러면 우리 이거 이제 또 come on artist Jimmy. Jimmy artist Jimmy 나왔죠? 그럼 여기 있어. 그럼 얘들아, 한 곳에선 뭐가 비추고 있을까? 해가 비출 거야. 그러면 한쪽에는 뭐가 질까? 그림자가 지겠지. 그러면 이 옥신은 어디 쪽에 지금 포진되어 있다는 거지? 이쪽에 지금 옥신이 어떻게 되고 있다는 거야? 쌓이고 있다는 거죠. 내용 이해됐니? Accordingly, 따라서 옥신은 stimulates, 뭐해? 자극하지. 뭘 자극해? 성장을 자극합니다. 어디 쪽에? 그늘이 진 식물의 쪽에 뭘 자극하냐면 성장을 자극해. 왜냐면 아까 옥신이 얘들아 성장과 연관되어 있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 그늘진 쪽이 이쪽이 훨씬 더 뭐 할까? 성장하겠지. 그치? 그럼 이제 무슨 일이 벌어져? 그러므로 shaded side, 어디 쪽은? 그늘진 쪽이 grows faster 하지. 당연히 어떻게 자란대? 더 빨리 자라. 어디보다? side facing sunlight. 어디 쪽을 보고 있는 애보다? 이 태양 쪽을 보고 있는 쪽보다 여기가 성장이 더 뭐하다고? 빨리 자라. 그러다 보니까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이 현상이 causes, 뭐에? 야기하다. cause는 오형식으로 <clears throat> 목적어, 목적격, 보어에 to부정사 쓰죠. 이게 뭘 야기하냐면 이 줄기가 bend, 뭐하게 한대? 구부러져서. 왜냐면 한쪽이 더 빨리 성장하니까 안 맞잖아. 한쪽으로 휘겠지. 구부러져서 얘가 appear to be는 뭐뭐처럼 보이게 한다는 거지. 얘가 to be growing, 자라게 하는데 towards the light, 어디 쪽으로? 햇빛 쪽으로. 왜? 이게 얘들아 이쪽이 막 많이 성장해. 이쪽이 막 밀고 나와. 그러면 얘가 어디 쪽으로 꺾일까?
태양 쪽으로.
태양 쪽으로 이렇게 뭐 할까? 꺾이겠지. 여기서 막 밀고 나가니까. 이해됐니 이거? 그 다음에 이 옥신은 have, 가지고 있는데 opposite effect. 완전 이번엔 어떤 영향? 반대 영향. 어디 쪽에서는? 뿌리 쪽에서는. 아까 줄기 하나 나오고 뿌리도 있다고 얘기했잖아. 그러면 일단 줄기에서는 이거 먼저 한번 정리해 볼게. 얘들아, 줄기에서는 성장을 하게 한대, 못하게 한대? 성장을 하게 한다 그랬지. 그러면 얘들아, 뿌리에서는 반대라 그러는 건 오히려 뭘 한다 그럴 것 같아?
성장을 줄여.
그러면 auxins, 이 옥신인데 어디에 있는? 뿌리의 끝에 있는 이런 옥신은 tend to limit growth, 오히려 성장을 뭐 한다? 제한한대. 그러면 뿌리는 오히려 성장을 높이는 게 아니라 어떤 기능을 한다? 성장을 제한하는 경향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정리 지금 되면서 지문 읽히고 있죠? 그리고서 이제 봤을 때 만약에 얘들아 뿌리가 is horizontal한데 얘들아 horizontal이 무슨 뜻이지? 수평이야. In the soil. 누구랑? 흙과. 그러면 이것도 한번 그림으로 한번 해볼까? 흙은 파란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여기 흙이 이렇게 있어. 그러면 뿌리가 어떻게 있다는 거야? 흙과 어떻게? 이렇게 수평으로 좀 있겠다는 거지? 그치? 이렇게 있을 때 옥신은 accumulate 또 뭐 한대?
쌓이지. 얘들아, 옥신이 어디에 쌓여? Lower side래. 이거 좀 어렵다. 졸면 안 돼, 여기. Lower side는 얘들아, 이번에는 옥신이 어디 쪽에 쌓인다는 거지? 요 밑에 쪽에 옥신이 이렇게 쌓인다는 거지. 아래쪽으로. 그리고 얘가 interfere with 뭐 한대? 방해해. 뭘 방해하냐면 its development, 그것의 발전을 뭐 하고 있대? 방해하고 있대. 그러므로 또 lower side, 이거 계속해서 이해해야 돼. 이 밑에 쪽이죠? 뿌리의 밑에 쪽은 결국은 will grow, 뭐 하게 된다? 자라게 될 건데 원래 원문에 저기 faster로 문제를 냈던 거지. 근데 우리 지금 이 밑에 얘들아, 이 옥신인데 뿌리에서 옥신은 오히려 성장을 제한하는 거지. 그러면 여기는 더 빨리 자라야 돼? 여기서 옥신은 오히려 성장을 막아야 되지. 그러니까 얘는 오히려 자라는데 어떻게 자라는 거지? 더 느리게 자라게 된다가 정답이었던 거지. 느리게 자라게 되는데 어디보다? Upper side보다. 그럼 반대로 말하면 누가 더 빨리 자란다는 거야? 위쪽이 더 빨리 자란다는 거지. 그러면 결국 이것은 또 cause, 야기하는데 뿌리가 bend, 뭐하게? 구부러지게. 왜냐하면 또 성장 속도가 다르니까 한쪽으로 구부러지겠지. 구부러지는데 어디 쪽으로 구부러진대? Downwards. 왜냐하면 여기는 안 자라. 근데 얘는 계속 자라지. 위로는 올라갈 수 없으니까 얘는 이제 어디로 가는 거야? 이렇게? 밑으로 가겠지. 됐니 이거? 그러면서 with the tip of, 끝인데 뿌리의 끝이 growing, 뭐 하고 있대? 자라고 있는데 that direction, 저 방향으로 자라면서 저 방향은 어디 쪽? 아래쪽으로. 그랬을 때 얘들아, 이 지문은 이게 머릿속에 그려져야 돼. 똑같이. 왜냐면 이런 문제는 다시 내용 바꿔서 낼 가능성이 다분합니다. 요약도 가능하고요. 빈칸도 가능하고 굉장히 다분야로 지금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전체 내용을 잘 잡아줘야 돼요. 그럼 최종 정리해봐. 키워드 누구? 옥신. 그럼 우리 정리할 테니까 눈으로 봐봐. 옥신은 뭘 담당하는 애야? 성장을 담당하는 호르몬의 이름이지. 그랬을 때 이 옥신은 어디랑 어디에 있다고? 줄기랑 뿌리에 있는데 줄기에서는 뭐해? 성장을 촉진시키고 뿌리에서는 성장을 억제시킵니다. 그쵸? 그랬을 때 줄기에서 얘는 그늘진 쪽에 있지. 그러다 보니까 이쪽이 성장이 빨리 되니까 이쪽으로 기울어서 누구 쪽으로 가는 것처럼 보여? 햇빛 쪽으로 가는 것처럼 보인다. 그 다음에 땅 속에서 이 뿌리는 흙과 평행을 이루지. 평행을 이루면서 아래쪽에 오히려 여기는 포진돼 있지. 아래쪽에 포진돼 있는데 얘는 오히려 성장을 줄여. 그러다 보니까 누가 더 빨리 자라? 위에가 더 빨리 자라는데 얘가 어디 쪽으로 자라? 그래서 밑쪽으로 자란다. 내용 정리 끝. 됐니? 한 지문 더 한 다음에 우리 쉬고 화장실 갑시다. 이거 금방 끝나. 너무 쉬워. 오늘 한 거 중에 제일 쉬워. <clears throat> 지금 시계 몇 시쯤이니? 몇 시? 2시 15분? 딱 쉬기 좋은 시간이네요. 그쵸? 이거 바로 해볼게. 첫 번째 키워드. 바로 시작했지? 나왔지? 키워드가. Rejection이 뭐야? 거절.
이거 갖고 얘기하는 겁니다. 거절 갖고. 그러면 거절은 우리의 일상의 한 부분이지. 우리 인생에 있어서. 왜냐면 거절 안 당하고 사는 사람이 있니? 맨날 당하잖아, 거절. 그치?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can't handle it well. 그것을 잘 대처하거나 다루지 못한대. 그러면 야, 거절은 맨날 당하는데 저걸 잘 다루지 못한대. 많은 사람들에게 있어서 it's so painful 했을 때 너네 저기 문법 누가 보여? So 형, 대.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하다. 그건 너무나 painful. 뭐해서? 고통스러워서. 거절이 너무나 고통스럽대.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그들은 오히려 not ask for something at all. Not at all은 전혀 뭐뭐 하지 않는데 얘네는 전혀 ask for 뭐 하지 않아 아예. 요청을 하지 않아. 뭐 하는 것보다 ask 물어봐서 뭘 당하는 것보다 risk rejection 뭐의 위험성이 있어? 거절의 위험성이 있을 바에는 아예 뭘 하지 않겠다? 아예 요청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거절 당할 것 같으니까 아예 말을 던져보지도 않는 거죠. 됐니 이거? 근데 하지만 이렇게 얘기했네. 야, 오래된 속담이 말하기를 if you don't ask, 네가 만약에 물어보지도 않으면 대답은 항상 뭐일 뿐? no일 뿐. 그러면 얘들아 뒤에 방향성 사실 보이지? 뭐 해라? 거절당하더라도 해봐. 이게 결국 핵심 방향이잖아. 그러면 바로 중심 내용 나왔네요. Avoiding rejection. 뭘 피하는 건? 얘들아 그러면 너네 방향성 잡혔으니까 얘기해봐. 거절 피하는 건 좋은 거야 나쁜 거야? 그래. 그러면 거절을 피하는 건 그래서 negatively라고 얘기했죠? 어떻게? 부정적으로 affect 뭘 미친다? 영향을 미치는데 many aspects of your life. 네 삶의 많은 부분에 영향을 미친다. 그러니까 거절. 얘들아 피하지 말고 뭐 해라? 이거 avoid 해라 하지 마라. 하지 말고 이거 그냥 뭐 해라? 거절을 맞닥뜨려라. 이 얘기지. 그러면 이제 봤더니 all of that happens. 저 일은 발생해. 저 일은 발생하는데 이거 왜 발생하냐면 오직 이런 이유 때문에 발생해. 너가 are not tough. 뭐 하지 않은 거야? 강하지 않은 거야. Tough enough. 뭐 할 만큼 handle it. 거절을 네가 다룰 만큼 충분히 뭐 하지 않은 거야? 강하지 않은 거야. 그럼 뭐라고 얘기할까? 강해? 져라. 그러면 이런 이유에서 이제 말도 안 되는 해결법을 제시할 거야. Consider rejection therapy. 이름 되게 맛있죠? 멋있죠? 아, 배고픈가? <laughs> 배고픈가 나? 얘들아 고민해봐. 뭐를? 거절 치료를 한번 고민해보래. 얘들아 거절 치료 뭘 것 같아? 이 정도 이러면 나도 의사 하겠다. 야, 그 뭐 하는 거야? 환자가 이렇게 왔는데 맨날 뭐 해보세요? 거절을 당해보세요 하는 거야.
그치? 그렇게 해서 어떻게 되는 강해? 싫어하는 강해 쓰잘데기 없이 맨날 물어보라는 거야. 애들 우리 오늘 한 12시까지 공부할까? <laughs> 봐봐. 그러면 come up with는 무엇을 떠올리다지. 요청이나 activity, 활동을 뭐 해봐? 떠올려? 봐. 근데 그 요청이나 활동을 얘들아 뭘 받아야 되지 당연히? 뭘 받아야 돼 지금? 의도상 거절을 당해야 되는 거지. 그러면 저 요청이나 활동을 results in rejection, 뭘 야기하는? 거절을 야기하는 요청이나 활동을 떠올려내래. 그러면 예시로 이제 얘기합니다. Working in sales. 얘들아 뭐 해보는 거? 판매업에서 working. 일해보는 것도 하나의 그러한 예시가 된대. 당연한 소리죠. 판매업에서 얘들아 거절 안 다음에 그 사람은 판매왕이 되는 거야. 그냥 사람한테 항상 이거 사실래요? Yes. 이거 사실래요? Yes. 불가능하죠. 그쵸? 그 다음에 두 번째, asking for discounts at the stores. 어디서? 가게에서 얘들아 뭘 요청하는 것도? 할인을 요청하는 것도 또한 뭐가 있대? 효과가 있대요. 그래서 항상 얘들아 음식 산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거야? 맥도날드에서 햄버거 세트 한 4개 산 다음에 이거 그냥 1,000원에 주세요. 하는 거지. 어차피 뭘 당해? 거절당해. 강해지라는 거야 그렇게. <laughs> 예시가 좀 뜬금없지 사실. 어머? 이건 더 뜬금없네. 이거 하면 이제 끝나 얘들아. 얘 근데 노란색이고 파란색이래. 그럼 뭐한 문장이야? 사실 매우 중요해. 이거 확실하게 복습해야 돼. 그러면 너네가 어려우니까 선생님 일단 한번 끊어볼까? By ing는 해석 어떻게 해? 뭐뭐 함으로써지. 그러면 저 by가 어디까지 가냐면 여기까지 갑니다. rejected까지요. 저기가 어휘 정답이었거든. 그 다음에 get도 5형식으로 쓸 수가 있어 얘들아. 그러면 얘가 타동사고 그 다음에 yourself가 목적어고 뒤에가 누구야? 목적격? 보어. get이 5형식으로 나오면 얘들아 뭐뭐 하도록 시키다인 준사역 동사예요. 이건 좀 알고 있어야 돼요. get이 5형식일 땐 준사역으로 뭐뭐 하도록 시키다라고 해석이 돼야 돼. 가지다 얻다 이런 의미 아니야. 그러면 얘들아 의도적으로 getting yourself, 너 자신이 rejected 어떻게 되게끔 만들으래? 거절 당하게끔 만들어. 그럼 여기 문법 다 볼까? 일단은 얘들아 거절 당하게끔 만들어야 되는 사람 누구야? 너가 해야 되는 거지. 그러면 주체도 you고 목적어도 you지. 그러니까 누구로 바뀐다? 재귀대명사로 바뀐다. 문법 하나 보였어? 그 다음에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의 관계를 볼래? 너가 남을 거절할 거야? 네가 거절 당할 거야? 거절 당할 거야. 그러면 얘는 현재 분사, 과거 분사. 과거 분사로 해서 수동 나오는 거 이해돼 이거? 문법 다 보였죠? 의도적으로 네 자신이 뭘 당하게끔 만듦으로써? 그럼 얘들아 뒤에 좋다 나쁘다? 거절당하게 만들었으니까 이제 뭐 해야 돼? 너는 성장하고 좋아? 줘야지. 왜냐면 지문에서 거절당하는 거 계속 하라는 거잖아. 그러면 너는 will grow thicker skin인데 얘들아 이거는 선생님이 좀 직역으로 좀 해줄게. 그 있는 단어장으로 안 하고. 너는 증가시키게 되는데 thicker skin, 어떤 피부?
철면피 된다는 거야. 이해됐니? 너네 철면피, 쟤는 얼굴이 철판인가? 막 이런 얘기 많이 듣지? 이 철면피를 만들어내. 근데 그 철면피는 어떤 역할을 해주냐면 allow A to B 해준대요. 허락해줘. 너가 뭐 할 수 있게끔. take on은 가져가다 떠맡다지. 인생에서 더 많은 것을 오히려 가져갈 수 있게 해준다는 거지. 이거 좋은 거야, 나쁜 거야? 더 많은 걸 가져간다니까. 더 좋은 거지. 거절을 계속, 계속 당하면 좋다는 거지. 그래서 결국은 여기서 문장 끝났지. 이제 관계사까지 수식해서. 그러면 이 자리는 정동사가 더 나올 수가 없지. 그래서 준동사로 분사구문 써준 거죠. 그러므로 그거는 making, 만드는데 당신을 more successful, 훨씬 더 뭐하게 만든다? 성공하게끔. 얘는 목적격 보어 자리니까 부사로 바꾸면 문법적으로 틀립니다. 알겠죠? 당신을 더 성공하게 만들어주는데 뭐에 있어서 다루는 거지? 굉장히 좋지 못한 상황을 다루는 데 있어서 너를 더 성공하게끔 만들어 준다. 그러면 지금 최종 정리해볼까? 키워드는 누구? 얘들아, 거절. 이 거절 당하는 거 뭐 하지 마라? 피하지 말고 거절을 오히려 계속해서 뭐 해라? 당해? 봐, 더 좋아질 거야. 라고 얘기해 주는 거잖아. 내용 잡혔습니까?